늘 직장 생활 하시면서 일 때문에 힘들 때가 많으십니까? 아니면 사람 때문에 힘들 때가 더 많으십니까? 한 설문조사에서 직장인들에게 설문조사를 일과 인간관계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스트레스를 어느 쪽에 더 심하게 받느냐 물어봤더니 한 칠십 퍼센트가 인간관계 때문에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일과 사람 중에 직장을 그만두는 퇴사에 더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니까 무려 팔십일 퍼센트의 인원이 사람이 싫어서 직장을 그만둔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든 것은 직장뿐일까요? 여러분들이 매일 만나는 여러분들의 가정, 또 여러분들의 학교, 또 여러분들의 이 교회 모임, 인간관계를 잘 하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사람을 만나서 대화할 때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을 욕하고 험담하는 그러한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의 마음은 참 무겁고 지칩니다. 어떤 주제의 대화이든 꼭 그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한 그 험담으로 이어지는 그 뒷담화의 자리에서 자꾸 다른 사람의 말을 나에게 막 옮기려고 하고 그 말에 동의해 달라고 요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일까요? 실제로 사실 나 자신 또한 뒷담화에 나도 모르게 동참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우리의 모습인데 우리는 그 사실조차 모르고 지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 뒷담화하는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한 세 가지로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누가 뒷담화를 하게 되는지, 두 번째로는 우리가 왜 뒷담화를 하는지, 세 번째로는 우리가 그 뒷담화에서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누가 뒷담화를 하게 됩니까? 영어로 이 가십 또는 이 backbite, backbiting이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뒤에서 물어뜯는, 헐뜯는 그 행위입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이 없을 때 그 사람에 대한 험담이나 고자질, 욕, 안 좋은 말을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팔 절에 남의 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것 누구나 자주 합니다. 우리가 대화하는 대부분의 내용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다른 사람은, 남의 말은 단순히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뭐 칭찬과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뒤에서 백바이트하는, 헐뜯는 그 뒷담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고자질하는 자, 소문을 퍼뜨리는 자, 험담하는 자, 터무니없이 다른 사람을 헐뜯고 중상모략하는 그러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이러한 남의 말, 뒷담화를 어, 자주 하시는 편이십니까? 어, 제가 이 뒷담화에 관련된 예, 설교를 하니까 누군가가 목사님 누군가 뒷담화를 그렇게 많이 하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어, 사실 이 뒷담화는 저 자신에게 하는 설교입니다. 저 자신이 누구보다도 더 뒷담화를 많이 하는 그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더 많이 하고 있었고 지금도 사실 누군가에 대한 뒷담화를 하고 싶은 그 욕망들이 더 누구보다 강한 것이죠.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칠 절에 보시면 어리석은 사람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부른다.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자기를 멸망하게 하고 그 입술은 그 영혼의 덫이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입술은 늘 다툼, 싸움을 일으킵니다. 이들이 말하는 그 입을 통해 매를 부르는 그 행동을 말합니다. 이 매를 부른다라는 말은 이 꺾고 부수다라는 말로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는 그 상처를 뜻합니다. 말은 그 어떤 주먹보다, 그 어떤 발차기보다 우리의 몸을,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칠 절에 자기를 멸망하게 하고 영혼의 덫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삶을 완전히 쓰레기 더미와 같은 폐허덩이로 만드는 것은 외부에 더러운 요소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입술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영혼의 덫이 된다는 표현이 무슨 말입니까? 덫은 사냥꾼이 짐승을 잡을 때 땅속에 몰래 파묻어 설치한 것입니다. 어, 저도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었습니다. 경남 거창이라는 곳에 살았었는데 어, 제가 그 시골 고제면 계명리 사백이십칠 번지라는 아주 이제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그 지역이 있습니다. 예, 그곳에서 제가 뭘 했느냐? 겨울에 산토끼를 잡았습니다. 예, 산토끼를 잡기 위하여 산에 가서 이제 덫을 설치했고 토끼를 잡았는데요. 이 덫에 짐승이 걸리게 되면 힘을 주면 줄수록 그 쪼이는 그 압박감이 점점 심해집니다. 예, 계속해서 숨통을 더 쪼여오기 때문에 결국 자기가 그 숨통 안에서 걸려서 스스로 죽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죠. 우리의 입술의 말들이 이 영혼의 덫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남의 말을 하는 뒷담화는 결국 자신의 영혼의 덫이 되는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하는 엄청난 악입니다. 자신의 영혼의 이 덫이 되는 그 엄청난 결과를 맞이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뒷담화하기를 즐겨합니다. 우리는 왜 다른 사람 험담하기를 좋아할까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에 대한 악한 감정, 악한 마음들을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목장 식구들과 나누는 것을 더 즐겨 하게 될까요? 두 번째로 우리가 왜 뒷담화를 하게 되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 뒷담화는 너무 맛있는 음식과 같기 때문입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원한 사이다와 같습니다. 맛있는 맛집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줄을 서서 몇 시간 기다리면서까지 꼭 먹고 말겠다는 그 강한 의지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이 속한 여러분의 그룹과 여러분들의 여러 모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뒷담화가 시작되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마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우리가 왜 그동안 먹지 못했을까? 라는 그러한 심정으로 엄청나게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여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에 대한 뒷담화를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에 대한 험담이 이어집니다. 그 사람을 만났던 그 과거의 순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험담, 험담이 이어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은 이러한 뒷담화를 서로 하면서 더 친근해져 갑니다. 야, 너도 그런 생각했어? 나도 그런 생각했었는데. 이 극한 공감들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어색한 관계가 단숨에 해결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너도 그 사람에 대해 그런 생각했었냐? 나도 아까 그 회의할 때 보스에 대해서 이런 마음을 가졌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 역시 똑같은 마음이야 라는 그런 동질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맛있는 음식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뒷담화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이 불안한 마음을 해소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은 절대 인정할지 몰라도 대부분 이 뒷담화를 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마음에 불안함이 있죠. 이러한 불안하고 걱정되는 마음을 다른 사람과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나는 이 정도로 가졌다, 나는 이 정도의 사람이다 라고 자신을 우월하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자신이 열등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다른 사람을 계속해서 깎아내림으로 인하여서 동등하게 여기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뒷담화로 이어지게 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 다른 사람도 똑같이 싫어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는 숨겨져 있는 것이죠. 이들은 이러한 자신들의 숨겨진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 보이며 암묵적으로 내 말에 좀 동의해줘 라는 그러한 말들을 강요들을 합니다. 내가 싫어하니까 많은 사람들도 내가 싫어하는 이 사람을 싫어할 거야. 또는 다른 사람도 내 생각에 분명 동의할 거야 라고 생각하며 많은 이들의 좋아요, 공감, 너는 내 말에 좀 구독 좀 해줘 라는 그러한 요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그 말에 대한 영향력을 계속해서 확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뒷담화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공감을 통해 이러한 자신의 영향력을 확보하려 합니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의 그 삶이 unstable한, 불안한, 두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자 고립되는 것에 불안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 싫든 좋든 내 감정들을 다른 사람과 계속해서 나누려고 하는 것이죠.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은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너만 불안한 게 아니야. 왜곡된 그 안녕, 왜곡된 평안함으로 자신의 그 불안함을 해소하려 합니다. 세 번째로 이 뒷담화를 하는 이유는 또한 자신들의 그 일을 게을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구절 말씀 보십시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사람은 일을 망치는 사람의 형제다. 여기 팔 절과 구 절 사이에 우리말로 번역은 되어 있지 않지만 접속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접속사는 무엇 무엇도 역시, also 아니면 even, 심지어라는 그러한 접속사입니다. 남의 말, 즉 뒷담화하는 사람들은 또한 역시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사람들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기 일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해야 할 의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보통 직장 동료들이나 상사나 우리 학교에서도 자기 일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다른 학생들이나 교수님들이나 선생님들에 대한 그 뒷담화를 뭐 하면 좋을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것이죠. 잡생각, 쓸데없는 그러한 생각들이 많아집니다. 원래 해야 할 것에 집중하지 않으면 뒷담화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들의 직장 생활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정 생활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목장 모임은 안녕합니까? 우리가 매주 모여서 목장 모임을 합니다. 왜 우리가 목장 모임을 합니까? 여러 가지 목적이 있지만 목장 모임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들은 말씀을 함께 나누고 묵상한 내용을 서로 sharing하고 서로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을 게을리하고 그 일을 등한시하면, 본래 해야 할 그 일을 하지 않으면 뒷담화하는 그 자리가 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해야 할 그 일은, 열심히 달려가야 할 그 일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해야 할 그 업무를 통해 집중해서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영광 올려드릴 수 있을까? 나의 가정에서의 삶을 통해서, 나의 직장에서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속한 그 현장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 그 일에 집중해야 우리가 뒷담화의 자리에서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자연스럽게 우리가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뒷담화를 대처해야 할까요?
잠시 스쳐가는 사람이든 일상적으로 자주 만나는 사람이든 계속 다른 사람을 뒷담화하며 다른 사람을 욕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이 많이 지치고 좀 힘들게 됩니다. 어떤 주제의 대화를 하든 꼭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을 험담하는 걸로 연결시켜서 이 자신을 변호하고 자신의 그 불안한 마음을 해결하는 자들이 꼭 우리 주위에는 있습니다. 처음에 호기심이 생겨서 진짜 그 사람이 그랬어, 야, 정말 그 사람이 그렇게 했다고 라고 대꾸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만날 때마다 남 욕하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많이 힘든 것이죠. 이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일까요? 첫 번째로는 아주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우선 뒷담화하는 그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뒷담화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서 나는 뒷담화하지 않겠어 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계속해서 뒷담화하는 사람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한 장소가 있다면, 또 그러한 시간이 있다면 일부러 그러한 장소를 피해서 그러한 시간에는 다른 곳으로 다른 일들을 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는 이 절대로 너의 의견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해야 합니다. 매일 함께 근무하는 직장 동료가 있다면 사실 그 사람을 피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한 장소를 피하는 것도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타인의 마음이라는 책을 지은 아주대학교 심리학자 이 김경일 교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삼자에 대한 악감정을 공유해서 나를 공범으로 만들려고 하는, 같이 범죄자로 만들려고 하는 그 사람에게 야, 너 되게 특이하다라는 그 말을 통해서 그 뒷담화의 자리를 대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나는 너의 의견에 동의할 수 없어 라고 표현의 메시지를 던져야 하지만 계속 보는 사이에서 나는 동의하지 않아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거나 너의 의견은 나와 맞지 않아 라고 강력하게 말하면 상대방에게 분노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참 지혜롭게 말하는 것이 필요하죠. 저는 한 이렇게 말하는 게 좋다고 생각되는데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군요. 그럼 따라해 볼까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군요. 예. 저와는 좀 특별한 생각을 가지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주제 자체를 좀 다르게 빨리 주제를 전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무엇보다 우리가 뒷담화를 대처하는 방법은 가장 안전한 장소로 달려가야 합니다. 뒷담화하는 자리를 피하는 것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 라는 그런 표현도 사실 자주 했습니다.
그런데도 도저히 뒷담, 뒷담화를 대체할 수 없다라고 고민하는 그러한 분들이 계십니까? 궁극적으로 이러한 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가장 안전한 장소로 달려가는 그 러닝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십 절을 보십시오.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니 의인이 거기로 달려가면 안전하다. 여호와의 이름은 이 견고한 망대, 강한 성루, 스트롱 타워인데 의인이 거기로 달려가면 안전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 이름, 여호와 이름이 상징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인 동시에 여호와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의로우심과 복되시고 성실하심, 그 인자하심을 대변하는 말이 구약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 스트롱 타워, 강한 성루라고 말합니다. 이 망대란 말은 이 망을 보기 위해 세워진 그 탑을 의미하죠. 기본적으로 성벽 구조물인데 성을 방어하기 위해 유리한 위치에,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적들의 침략으로부터 대비하여 먼저 살펴볼 수 있는 가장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망대에 있으면 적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러한 안전함이 있습니다. 의인은 여호와 이름, 곧 여호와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곳이 그곳이야말로 가장 안전한 곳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뒷담화하는 사람을 피해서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찾아가면 그 다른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을 뒷담화하는 그러한 곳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찾아가서는 궁극적으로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습니다. 가장 안전한 곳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곳이 가장 안전한 것이죠. 여기 십 절에 나오는 이 안전하다라는 이 말의 그 원어의 어, 그 일반적인 의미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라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 뒷담화하는 자들이, 남의 말 하는 자들이 도달할 수 없는 가장 높은 곳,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일까요? 이 구약의 이 말씀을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곳이 어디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바울 선생님은 에베소서에서 바로 우리는 이미 그곳에 있는 존재라고 우리에게 그 힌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십시오. 그때는 우리도 다 그들 가운데 속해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들을 행하며 육체의 욕망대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부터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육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아멘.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들을 마음대로 행하며 육체의 욕망대로 살던 자들이 원래 저와 여러분의 어제의 모습이었습니다. 언제나 뒷담화하며 스스로의 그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들을 없애려고 노력하던 자들이 저의 어제의 모습이었습니다. 남들보다 더 부족하다 생각하면 그 열등감을 가지고 남들과 더 높아지려고 하고 더 같아지려고 하는 마음들이 강했고, 남들보다 좀 더 높다라는 그런 마음이 가지면 그 우월감 때문에 상대방을 더 짓밟으려고 했던 어제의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진노 자녀로 있던 저희들은 언제나 뒷담화하면서 스스로 그 안전을, 그 두려운 마음들을 확보하려 했던 것이죠. 그때마다 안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불안하고 더 위험해지고 우리의 영혼의 덫이 더 쪼여만 가는 스스로 파멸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뒷담화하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허물을 덮으시고 뒷담화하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는 예수님을 향해 끊임없이 뒷담화하는 그 자들로 인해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 뒷담화하던 그 자들로 인해 스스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죽임당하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우리 또한 함께 일으키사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처럼 그와 함께 하늘에 뒷담화하는 사람들이 도달할 수 없는 가장 안전한 곳, 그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도 그곳에서 함께 앉혀진 존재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자리가 어디입니까? 우리가 함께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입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고난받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많은 사람들의 그 가십과 뒷담화 속에서 그들에게 조롱을 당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 보십시오. 많은 이들이 예수님 곁으로 와서 대놓고 예수님을 욕하고 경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험담과 조롱 앞에서 그들의 말에 동조하거나 공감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험담하는 그 한 명 한 명을 바라보시며 긍휼의 마음을 가져보시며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셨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뒷담화하는 자들을 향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간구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뒷담화하는 그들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친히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온전히 죽임 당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거하는 이 고난주간이 되십시오.
우리는 어떻게 가장 안전하고 견고한 망대이신 그 하나님 안에 매일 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견고한 망대, 강한 성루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로 우리는 달려갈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자리에 불안과 걱정과 그리고 두려움 때문에 언제나 내가 뒷담화하는 그 당사자로서 습관처럼 살아왔던 모습은 없습니까? 우리의 직장생활이, 우리의 가정생활이, 우리의 삶의 터전의 모습들이 뒷담화하는 그곳에서 계속해서 있었던 우리의 습관적인 모습은 없습니까? 고난 주간을 맞이하여서 다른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스스로 뒷담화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그것도 인지하지 못한 채 뒷담화에 앞장서고 있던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금 인지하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견고한 망대이신 그 하나님께로 달려가십시오. 더 이상 뒷담화로 불안함을 해소하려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높은 곳에 앉혀진 존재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인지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곳에서 안전함을 누려야 합니다. 뒷담화를 가장 잘하는 방법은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다른 사람들에 대한 험담, 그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그 어떤 여러분들의 간구와 여러분들의 입술의 그 어떤 고백도 괜찮습니다. 견고한 망대, 강한 성루이신 그 하나님 앞에 거하십시오. 시편 말씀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믿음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께 뒷담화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어느 날 저희 집 첫째 아이가 성경을 읽다가 어, 엄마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엄마, 이 시편 말씀을 읽으니까 이거는 안 믿는 사람이 읽으면 굉장히 어, 힘들 것 같아. 굉장히 이걸 무서워할 것 같아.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시편 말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시편 백구 편. 이유 없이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을 향해 다윗이 그들을 고자질하며 하나님께 외쳤던 그 기도의 소리를 보십시오. 그가 사는 날이 얼마 안 되게 하시고, 빨리 죽으란 말이죠. 예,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하소서. 예, 직장에서 빨리 잘리란 말입니다. 예. 그 자녀들이 고아가 되게 하시고 그 아내가 과부가 되게 하소서. 예, 참 웃기 힘든 그런 말입니다. 그 자녀들이 돌아다니며 구걸하게 하시고 폐가가 된 집을 떠나 양식을 찾게 하소서. 빚쟁이에게 그 소유를 다 저당 잡히게 하시고 나그네에게 그 소구한 열매를 다 빼앗기게 하소서. 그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고아된 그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없게 하소서. 그 자손들이 끊어져 그들의 이름이 다음 세대에 지워지게 하소서.
야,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다윗도 다른 사람을 고자질하고 험담하고 뒤에서 헐뜯는 그 뒷담화를 사실 서슴없이 습관적으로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뒷담화를 했던, 함께 나누었던 그 대상이 사실 우리와 좀 달랐던 것이죠. 바로 다윗은 자신의 그 마음속에 한탄함, 두려움, 걱정, 정말 그 누구에도, 남편에게조차 아내에게조차 말할 수 없는 그 마음의 그 고독함, 쓸쓸함, 좌절감, 절망감, 낙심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었던 것입니다. 왜 이러한 시편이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을까요? 왜 이 끔찍한 시편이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을까요? 이 다윗의 이 뒷담화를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 사람에게 사람에게 뒷담화를 하는 것이 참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라, 너희는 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고민과 걱정과 염려와 불안한 마음들을 나에게로 가져와라. 이 다윗처럼 나에게 아뢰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 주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매일마다 사람에게 뒷담화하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께로 가져와 하나님께 마음껏 뒷담화하는 어, 전문적인 가십맨, 가십거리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여러분의 기도를 받으시고 가장 적합하게, 가장 하나님의 때, 가장 하나님의 방법으로 알맞은 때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가장 견고한 망대이신 그 하나님, 그곳에 계신 곳이, 그 하나님이 거하는 그곳이 가장 강한 성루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염려와 두려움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한번 했던 여러 가지 대화들, 뒷담화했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 이거 남에게 절대 이야기하지 마. 너에게만 이야기하는 건데. 얼마나 많이 당하셨습니까? 아주 절친의 관계였지만 얼마나 많이 그 관계가 깨어져 보셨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비밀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을 때까지 끝까지 우리의 그 절망과 아픔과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 탄식의 소리를 하나님께 아뢰 때 주님은 끝까지 그 비밀을 지키시고 우리의 그 탄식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이번 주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화, 수, 목, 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우리 사회하시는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여러분들 이번 주만큼이라도 일찍 함께 일어나 보십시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할 수 있을까, 엎드릴 수 있을까 한번 간구해 보십시오. 견고한 망대, 강한 성루가 되시는 하나님께로 달려가십시오. 가장 안전한 곳, 높은 곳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뒷담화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을 함께 동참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보내주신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뒷담화를 담대하게 대처해 나가는 모든 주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많이 마음이 힘들고 사람과 관계가 참 쉽지 않은 그러한 지난 직장생활들, 가정생활들, 또 삶의 터전들의 모습이 있었는데 또 오늘도 주의 전으로 나와 강한 성도가 되시는, 강한 망대가 되시는 주님 앞에 나와서 가장 안전한 곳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아픔들, 우리의 모든 간구들 아뢰 수 있게 하시고 주께서 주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정과 평강, 샬롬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모든 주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